이 갤럭시 팬이에요? 진짜 얇다.
어, 너무 넓어서 좋다.
어, 진짜.
어. 안녕하세요, 철샘입니다. 제가 이번 갤럭시 은하씨 이 기에 선정됐는데요. 그래서 갤럭시를 소개하기 위해서 지금 홍대로 나가는 길이에요. 잘 지냈어?
네, 완전 잘 지냈어요.
이 갤럭시 팬이에요?
응. 너 갤럭시 노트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다고 했지?
네, 저 갤럭시를 써본 적이 없어요.
그러면 오늘 갤럭시 노트를 한번 체험해보고 어떤지 한번 느, 느낌을 한번 얘기해줘.
좋아요. <laughs> 저 요즘 알바하고 촬영하고 저 지금 또 뭐 준비하고 있어서 돈 벌고 있어요.
모델 활동하잖아.
네.
주로 어떤 모델 활동?
어, 패션 화보나 아니면은 뷰티? 뷰티 화보도 많이 찍고 있어요.
음.
<laughs> 진짜 웃겨. 와, 신기하다.
신기하지?
네.
어. 에이알 이모지야.
아, 진짜 신기하다. 근데 쌤이랑 약간 닮았어요.
음. 얼굴을 스캔했어.
아, 그렇게 되는 거구나.
음. 음.
사람들 너무 많아서 만질 수도 없었어요.
음. 너로 바뀌었어.
<laughs> 우와.
<laughs> 어.
아, 신기하다. 이거 수달이에요?
어, 수달이네. 이렇게 가면을 쓰니까 더 까불게 되지 않아?
색감이 되게 예뻐요.
간판이 안 나오게 할 수 있는.
오, <laughs> 어, 진짜.
어. 지금 뒤에 있는 간판은 지금 모자이크 처리됐잖아.
아, 진짜 흐려서 잘 안 보이네. 어, 되게 좋, 좋은데요, 이 기능?
응. 어, 여신처럼 나오네. <laughs> 사실 안 그런데. <laughs>
아, 근데 이게 포커싱이 잡아주니까 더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응. 어, 이게.
이게 카메라가 아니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응, 응.
막 엄청 막 예쁘고.
안 예뻐야지, 무조건. 너무 예뻐도 시선이 다 그쪽으로 뺏겨.
아, 근데 그것도 맞아요. 얼굴 조금 막 예쁘장하고 막 그러면 얼굴밖에 안 보여요.
응.
우와.
이게 갤럭시 텐 플러스예요?
응.
진짜 얇다. 선생님도 이거 이어폰 잭이 없네요?
그래서 더 얇아졌구나. 근데 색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쌤, 근데 이거 그립감? 이 느낌이 진짜 좋다. 쌤, 근데 화면이 진짜 넓고 좋은 것 같아요. 화질이 왜 이렇게 좋아요?
응, 화질 진짜 좋아.
아, 너무 넓어서 좋다.
아, 근데 진짜 화면이 넓어서 진짜 동영상 보기 좋다. 맨날 이것만 보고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넓어가지고. 그리고 되게 얇아서 손목에 무리도 없고 무게도 별로 안 무거워서 최고인 것 같아요.
어, 오늘 어땠어?
오늘 진짜 이거 처음 만져보는데
너 네가 너무 뒤에 있으니까 내가 얼굴이 엄청 커 보여. <laughs> 응.
이거 오늘 처음 만져보는데 진짜 가볍고
응. <laughs> 잠깐만. 어, 어, 응.
얇고 그립감도 너무 좋아요.
응.
제가 갤럭시를 처음 써봐서 그런지 안에 기능들에 신기한 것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